존경하고 사랑하는 유성구민 여러분, 대전 유성구을 국회의원 황정아입니다. 우리 민족 고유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원, 더불어민주당의 대변인, 국회 과방위원, 예결위원으로서 R&D 예산 복원과 PBS 제도 폐지, 지역발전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 결과 오랜 숙제를 하나하나 풀어가고 있습니다. 다 여러분들께서 함께 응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이재명 정부와 함께 과학기술 강국 대한민국, 완전히 새로운 유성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